신비아파트 수상한 의뢰 합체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바다의 검은 포식자, 머리에 달린 백광선, 아기 귀신 메두사 합체 귀신, 아기 두사 되지요.
아기 귀신, 메두사, 번개 충전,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머리카락 속에 숨은 귀신, 눈물의 고드름 공격, 흑진기 설녀 합체 귀신, 설녀진기 되지요.
흑진기, 설령, 번개 충전,
다음에 나올 귀신은? 부활한 망령 귀신, 영혼 없는 전사 귀신, 사토룡 각귀 합체 귀신, 각토룡 되지요.
사토룡, 각귀, 번개 충전,
나머지 귀신도 맞춰봐요. 신발 주인 찾는 귀신, 금으로 만드는 괴수, 양갱이 자간 합체 귀신, 자간갱이 되지요.
양갱이, 자간, 번개 충전,
마지막 귀신은? 아들을 지키고 죽은 사람을 조종하는 설상괴수, 모주기 웬디고 합체 귀신, 웬디주기 되지요.
모주기, 웬디고, 번개 충전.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